수호자, 엘릭스니가 분별 없고 무모한 잔인함에선 졸업했다고 생각했는데 내 착각이었다. 에라미스가 깨어나 자신을 도울 옛 선원들을 소환했다. 유감이지만 네가 그들을 막아야 할 것 같다. 그러려면 별자리표와 선장의 아틀라스가 필요할 거야. 거미의 수집품에 이 골동품들이 들어있다. 필요하면 써라. 하지만 네가 빛의 선택을 받은 수호자라는 걸 잊지 마라. 과거의 찌꺼기 같은 이 잔인무도한 해적놈들은 그렇지 않지. 에라미스가 동맹을 맺은 이유가 있다. 그들은 구원의 가문도 모르는 방식으로 별에 대해 알고 있어. 에라미스가 찾는 게 혹시... 아, 음. 내 말은 잊어. 이 해적들을 상대로 무기를 들고 직접 진실을 발견해보아라.
아, 양이 꽤 많은데 추잡한 침략자보단 우리 손에 있는 게 낫지.
아마 오래 갖고 있지는 못할 거예요. 이 보물은 엘릭스니 구역에 투자할 거거든요.
걱정 마, 아이도 아가씨. 가난하고 불행한 녀석들도 제 몫을 받게 될 테니까. 하지만 언제나 대장이 먼저인 법이지. 그래, 미스락스 켈.
거대한 기계 아래에서는 그 방식을 따르지 않아.
진짜 골동품이잖아. 길이 여기로 이어지는 거였군.
안녕하세요. 당신이 되찾은 성물을 아버지와 연구하기 시작했어요. 안에 스며있는 기이한 에너지의 본질이 무엇인지 빨리 알아내고 싶어요. 에라미스 함대와의 교전에서 도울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. 제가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. 아직 전투의 혹독함에 익숙하지 않다는 건 인정하지만요. 각성자 테키언과 공부를 하긴 했지만 강의 계획서에 총격전은 없었거든요. 우리가 같이 이룬 게 자랑스러워요. 당신과 함께 싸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. 연구를 하러 가야겠네요. 빛의 가호가 있기를.
뭐가 마음에 들지?